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오늘 오전에, 아니 오전이 아니지, 오늘 새벽같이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아니지, <laughs> 정신이 없어. <laughs> 오늘 전주에서 강의가 있어가지고, 예, 새벽에 출발을 했죠. 새벽에 출발을 해서 원래는 한 세 시간 정도면은 올 거리인데 네 시간 반 정도, 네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왔고, 그래서 강연 시작이 열한 시인데 열한 시 십 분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끝난 게, 아, 이거 되게 긴 강연이었어요. 여섯 시간에 하는 강연이라 그걸 끝내고 저녁을 먹고, 그리고 집에 가기 전에 다시 이 전주 한옥마을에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이고요. 또 리드 위드미를 하려고 책을 꺼내 들었는데 참 부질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느새 또 어두워지고 도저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몇 개 책 읽는 시늉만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드 위드미 코스프레, 예, 리드 위드미는 아니고 리드윗미 코스프레 전주 한옥마을에서 어, 편입니다. <laughs> 아, 예, 지금 너무 노는 분위기기도 하기도 하고 춥고, 예, 그리고, 예, 이, 아, 보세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이 중간에 책을 읽고 있는 게 너무 자기적이잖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전주 한옥마을에 이 코스프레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느새 이렇게 저녁이 돼가지고요. 아, 네. 근데 먹을 건 많아서 맛있는 걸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집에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새벽에 왔다가 당일치기로 바로 왔다가 가는 그런 일정이에요. 네, 혼자서 이렇게 쭝얼쭝얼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쳐다보고 가네요. 혹시나 뭔가 해가지고. 자, 그러면, 예, 같이 한번 한옥마을을 돌아다녀 볼까요?
Every day I see miserable people doing things they hate just to fit in. I know it's easier to get along peacefully, but have you ever thought about you? Don't know why I keep on doing what I'm told to do, when the rules are made up by someone we never knew. Baby, wipe your tears and hear me out. We don't need someone to feel alright. Let's do the streets on Monday. Let's call your exes and tell them they can join us too. Why always worry about money when you can get rich by trying to see the upsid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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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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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know it's hard sometimes to believe it, that You deserve more. Let me say it. Oh, quit the job you hate and love the ones you love. 'Cause have you ever really thought about you? Don't know why I keep on doing what I'm told to.
어.
When the rules are made up by someone you never knew.
공사 중이고
Baby, wipe your tears and
문 닫혔고.
We don't need someone to feel alright.
<laughs> 예.
Let's do the streets on Monday. Let's call your exes and tell them they can join us too. Why always worry about money when you can get rich by trying to see the other sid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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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Yeah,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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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We don't need someone to feel alright. Let's do the streets on Monday. Let's call your exes and tell them they can join us too. Why always worry about money when you can get rich by trying to see the other sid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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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오, 맛있네. <laughs> 문어 강정. 음, 맛있다. 와, 바삭한데 고소하고 안에 부드러운 문어가 살아있어요. 바-, 겉은 바삭하고. 와, 이거 괜찮은데 진짜? 음, 타코야키 이런 거와 완전 다르네요. 이거 완전 술안주인데. 아, <laughs> 운전하고 가야 돼가지고. 이건 진짜 술안주인데. 이게 문어 강정이고 또 이게 문어 꼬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요. 문꼬치. 그냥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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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휴지가 있죠, 휴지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쏘야 돼요, 무조건. 아깝다. 오우, 씨, 맛있는 건데. 이렇게 맛있는 것을. 그래도 여기 많이 남아있어요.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아우, 아, 음. 네.
책도 읽어야 되고. 아, 이건 너무 너무 컨텐츠를 위한 책 읽기인데? 음. 먹으면서.
내가 뭘 하든지 너가 뭘 하든지 서로를 재고 있는 눈치는 넣어줘. 내게 하는 말과 하고 있는 행동이 난 너무 다른 걸 알고 있는데 Oh, I don't, what am I feeling?
<laughs> 이것은 책 읽기인가 먹기인가 애매하네요. 아우.
Yes, this is the love. 너에게 큰 소리쳐 책임질 수도 없는데 나도 날 모르지만 certainly you changed me.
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보고파.
아. 아, 어디야?
나만 있으면 나도 모르게 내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
어? 음.
된 것 같아. 너와 있으면 나도 모르게 다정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넌 알고 있니? Oh, just you. Every day I need you. Oh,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just you.
마지막 한 꼬집. 이거를.
Every day I need you. Oh, 이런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oh.
음. 잘해요, 진짜.
밖엔 먹구름이 비가 내려오는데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 널 봤어.
아, 여기서 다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아, 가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뒤를 돌아본다.
아, 어쩔 수 없이, 예.
빤히 눈을 맞추면 잠시 시간은 멈춰져 있네.
쓰레기를 버리고 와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이, 예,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 이거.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Oh, I don't, what am I, what am I feeling?
음.
Yes, this is the love.
너무 어쩔 수 없는데?
너에게 큰 소리쳐 책임질 수도 없는 도 없는데 나도 날 모르지만 certainly you change. 시간이 지날수록 더 보고파. 나만 있으면 나도 모르게 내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너와 있으면 나도 모르게 다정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넌 알고 있니? Oh, just you. Every day I need You, oh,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just you. Every day I need you, oh, 이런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oh. 돌아가게 될수록 될수록 저리는 사람은 사람은
집에까지 빠삭함 유지될 것인가? 해봅시다. 앞으로 한 네 시간 정도 걸릴 텐데 그때까지 빠삭함 유지되는지 한번 가져가 보기로 할게요. 문꼬치는 시험대 올랐어. 과연, 과연 이 빠삭함 유지될 것인가? 빠밤. 네.
나도 모르게 내가 모르게 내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나도 모르게 다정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넌 알고 있니? Oh, just you. Every day I need you, oh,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just you, oh, just you.
아! <laughs> 괜히, 괜히 날아갈 뻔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뭘 이럴 환경이 아니구만.
Every day I need you. 이런 날 잊지 마, please remember, oh.
아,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아.
You should see the city lights tonight. I don't think they've ever burned this bright. Did you know when how everything would turn out? We learned to run, we learned to fight. Sooner or later, we can become strangers. Someday, somewhere, we can be new again. We can be anything that we wanted to be, but then just wait, just wait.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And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I wanted to be saved before we lost our way. We were picture perfect, but below the surface, I wasn't okay. I made it look that way. I'm saying you deserved it. Sometimes it just happens that way. Sooner Or later, we can become strangers someday, somewhere. We can be new again. We could be anything that we wanted to be, but then just wait, just wait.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Too soon to know we were in trouble. Too late to make it go away. You always try too hard to hide it. You made it easier each day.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If I only knew how to make it true, we could write a new ending for you. You can pick and choose. All you gotta do is play the whole thing through. I'm buzzing, let's drink up. You deaf look like big fun. Come on, let's get it on. Like that Marvin Gaye song. I'm stunning, you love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I know that you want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So maybe you should leave with me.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nset's on fire, tell me your desires. We're not getting tired, baby, take me higher. I'm stunning, you love it. Come on, give me something. I know that You want it, boy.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So maybe you should leave with me. The night is young and so are we, baby. The night is young, so let's have some fun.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You love me right, yeah. If you love me right, yeah. Mm. Oh, if you love me right, yeah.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now, honey. Give it to me like you know you should now, baby. This could be the summer of our lives, the summer of our lives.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We can keep on dancing all night. Give it to me, baby, all night. Let's go.
어, 오늘 한옥마을은 약간 무리한 일정이어서 잠깐 들린다는 개념으로 왔는데 어, 진짜 밤에 예쁘네요. 네, 아무리 봐도 낮보다는 밤에 와야 되는 곳이긴 합니다. 그런데 추워요. 약간 뭔가를 네, 걸치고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여러 가지로 빨리 가야 되고 어, 늦으면은 이제 내일 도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서울로 가야 돼가지고 아쉽지만 여기서 가도록 할 텐데 이제 정말 숙박을 했어야 되는데요. 원래 저 호텔을 숙박하려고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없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못한 거여서 다음에는 좀 어, 시간을 가지고 와서 저 호텔에서, 라한 호텔인가 그럴 거예요. 저기서 보면 전주 한옥마을이 쫙 보이거든요. 부럽다. 이렇게 보니까 오씨 되게 달빛도 있고 해가지고 되게 있어 보이네요. 네, 다음에는 저기서 숙박을 하며 꼭 좋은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과연 바삭함이 유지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기로 했죠. 얼마나 바삭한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 네. 아, 이미 들어간 순간 약간 물렁한 것 같은데요. 그냥 먹어볼게요. 먹어보면 되겠지 뭐. 음. 어? 바삭해.